자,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주 소개시켜드렸던 특제 마다케 선풍적인 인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도 또 신제품입니다. 이번 주에 나올 도복은 앞전에 제가 얼핏 좀 약간 정보를 흘린 게 있습니다. 저희 신제품 도복 카루이 에어 나올 게 있는데, 어, 그래야 되겠다.
인기 많아요. 어, 모델 한번 해요.
네. 카루이 에어. 자, 카루이 에어는 자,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뭐 그냥 옷이에요. 뭐가 달라졌느냐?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삼백 디, 그 다음에 뭐 카루이, 아토믹 오리진 이런 상의들이 다 백 퍼센트 폴리에스테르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카루이 에어 같은 경우는 폴리가 칠십오 점 오 퍼센트, 나일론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나일론이 폴리보다 고급 재료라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셨을까요? 나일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고 탄력도 좋고 착용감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수분 흡수도 빠르고 땀 배출 성능이 좋아요. 그래서 건조에도 좀 도움이 되고요. 보통 나일론 같은 경우를 실크 대체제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 나일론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가 들어갔습니다. 폴리와 나일론이 혼방이 되면은 이렇게 구겼을 때 구김이 적어져요. 이 색 자체가 오래 유지가 되고 세탁해도 색이 쉽게 빠지거나 위험의 문제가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가벼워요. 부드럽습니다. 늘어났다가도 원래대로 돌아가는 어떤 그 복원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게 마모 저항성이 있어요. 마찰에 강해갖고 활동량이 많은 스포츠나 운동복에 많이들 사용이 돼요. 여러분 축구복 있죠? 축구복도 나일론이 들어갑니다. 가볍지만 쉽게 해지지 않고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편안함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온 카루이 에어 상의는 폴리와 나일론의 혼방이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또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자, 카루이 에어는 A타입이 나올 거고 B타입이 나올 겁니다. 자, 카루이 B타입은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봤던 모양이에요. 모양 자체가. 옷을 입을 때 십일자로 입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입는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입으시죠? 이렇게 당긴다는 거. 요게 B타입. 요게 B타입입니다. 자, A타입 한번 보여드릴게요. A타입입니다. 한쪽 묶을게요. 바깥쪽도 묶겠습니다. 자, A타입 입었습니다. 뭐 달라진 점 보이시나요? 이것도 역시 제가 옆으로 굉장히 많이 돌아갔어요, 이게. 근데 A타입은 틀린 점이 뭐냐면은 애초에 옷 자체가 X자로 돼 있다는 거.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이 라인이? 라인이 지금 일자로 떨어진 게 아니라 X자로 떨어져 있어요. 여기가 지금 애초에 생긴 옷 자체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벗어서 봤을 때도 옷이 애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항공뷰 보시죠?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항공뷰. 예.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A타입이든 B타입이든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실제 입으면 이렇게 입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 또 하나. 자, 또 하나의 특이사항. 여러분들 옷 사시면은 지금 여기 옷고름 보이시나요? 엄청 울어 있죠? 지금 이 부분이.
이게 옷 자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사람의 체형마다 달라지는 거예요. 이 우는 부분이. 이 고리 매는 매듭 자체가 항상 고정적인 위치가 있는데 몸이 좀 크신 분들, 그 다음에 좀 슬림하신 분들에 따라서 이렇게 울음 현상이 발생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이게 카루이 에어뿐만 아니라 세현에서 사는 모든 도복들은 요거를 다 세팅을 해드려요. 몸에 맞게. 그래서 제가 아까 만들었습니다. 제가 제 몸에 맞는 똑같은 삼 라지거든요. 카루이 에어. 자, 이 옷이 옷고름을 제 몸에 맞게 세팅을 새로 한 겁니다. 자, 어떠십니까? 좀 전에 입었던 거고 같은 삼 라지거든요. 이게 어떠세요? 틀리죠? 깨끗하죠? 어, 거울 보시고 이렇게 한번 재보세요. 재보신 다음에 저희 쪽으로 다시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이렇게 다 수선을 해드리거든요. 세현에서 판매되는 모든 도복들을 다 이렇게 수선을 해드려요. 일제 도복도 마찬가지예요. 세현에서 판매되는 제품들 저희가 다 이렇게 수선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이 B타입은 겉으로 봤을 때는 완벽합니다. 근데 이 제품이 안감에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항공뷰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요 부분, 요 부분에 보면 약간 얼룩 같은 부분이 지금 보일 겁니다, 이게. 근데 외부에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만약에 이런 문제점이 외부에도 있었다면 저희는 아예 팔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은 이런 하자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거의 그냥 원가에 지금 넘겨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만들고 나서 이런 어떤 문제점이 발견이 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안에 컬러가 A타입하고 B타입이 다릅니다. 이건 제가 여기 카메라 모니터로만 봐도 틀려요. 이게 A타입이고 여기 B타입이에요. 지금 이 문제점을 발견하고 나서 저희가 개선을 한 원단, 다시 또 빼낸 원단이 지금 이 원단입니다, 여러분. 주머니가 얇은 재민이 친구들, 그 다음에 어떤 동호회에서 단체복을 좀 맞춰야 된다. 그럴 때 매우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한정된 수량이 다 판매가 되고 나면 B타입은 이제 없어집니다. 급하게 지금 물건이 갑자기 판매가 시작되는 바람에 음, 우리 전세영 선수의 광고가 좀 늦어질 겁니다. 그렇지만 우선적으로 전세영 선수 추후에 카루이 에어 입고 경기하는 모습이라든지 많이들 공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금인데 치킨 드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Victory and Challenge. SEHYUN.